2억짜리 회원권이 있어야만 갈 수 있는 리조트가 있다고요? 바로 부산 아난티코브 펜트하우스인 테라스 풀하우스 타입이에요. 억소리 나는 회원권 가격이면 여기에 걸맞은 무언가가 있을지 기대되기 마련인데요. 완전한 휴식, 완전한 단절을 위해 선택한 이곳. 지금부터 구글맵 리뷰어와 함께 하시죠. 2억짜리 회원권? 대체 그게 뭔데 하실 분들을 위해 딱 30초 컷으로 정리해드릴게요. 바로 한국 토종 리조트 브랜드의 아난티의 회원권이에요. 골프, 리조트, 스파까지 통합된 라이프스타일 회원권인데 매매도 가능하고 가치가 계속 오르고 있어서 실제로 재테크 용도로도 보유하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이참에 flex 해봤습니다! 라고 할 정도의 재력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흰 회사 복지로 다녀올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놈의 아난티 부산 기장에만 이름 비슷한 친구들이 무려 4개나 있어서 예약 단계부터 멘탈이 로그아웃 아주 난리 났죠? 정리하면 얘네는 회원권 있어야 예약 가능, 얘네는 예전 호텔 출신이라 누구나 예약 가능, 이렇게 보시면 된답니다. 언덕 위에 빌라주드 아난티가 보이기 시작하면 이제 거의 도착입니다. 내리막길을 따라가면 이렇게 아난티의 게이트가 나와요. 입구에는 아난티 코브라고 적혀져 있지만 이 안에는 아난티 앳 부산 코브도 같이 있어서 끝까지 방심하시면 안 돼요. 입구에 진입하면 곧 갈림길이 하나 나오는데요. 아난티 코브는 왼쪽. 오르막을 올라가면 오른편에 먼저 보이는 과거 아난티 힐튼이었던 아난티 앳 부산 코브. 그걸 지나면 곧 지하주차장 진입로가 나옵니다. 이곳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초행이라면 아직도 헷갈릴 수 있는데요. 지하주차장 회전 구간 중간쯤에 프론트로 가는 길이 있어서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저희는 오후 2시쯤 도착했는데요. 이미 체크인 하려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입실은 오후 3시부터지만 얼리 체크인이 가능한 경우도 많으니까 여유 있게 도착하셔서 체크인 후 기다리는 것도 좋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객실 타입은 펜트하우스, 테라스 풀하우스 A 타입이었는데요. 이 객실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혜택은 총 3가지, owner's pool, water house, 무료 주차 였는데요. 태풍이 올 듯 말 듯한 강한 바람과 궂은 날씨 덕분에 owner's pool은 폐장, 워터 하우스는 현재 개장 상태이지만 언제든 폐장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제공되는 혜택을 거의 못 누릴 뻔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더더욱 객실의 퀄리티가 중요해졌는데요. 자, 이제 방으로 가보실까요? 아, 그 전에 잠깐 화장실 다녀오는 길에 아난티 코브의 조식 뷔페인 라메르를 지나쳤는데요. 바다를 마주한 탁 트인 창 덕분에 시원하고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저희는 조식은 따로 먹지 않아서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라메르 구경이었답니다. 자, 이제 진짜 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제일 먼저 보이는 건 앞엔 바다, 뒤엔 숲. 복도 하나 사이에 완전히 다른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이게 꽤 인상적이었어요. 들어가기도 전에 자연으로 감싸지는 기분이랄까? 그리고 도착한 저희 방 B동 603호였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어마어마한 크기의 현관이 나옵니다. 예전에 살던 원룸보다도 더 넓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룸과 현관을 나누는 묵직한 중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한 번 더 닫히는 이 느낌이 아, 이제 진짜 쉰다 라는 심리적 안정이 들더라고요. 자, 이제 룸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테라스 풀하우스 A타입은 이 거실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침실과 욕실이 배치되어 있는 룸이에요. 바닥부터 가구까지 전부 원목 소재로 꾸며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이었어요. 낮엔 큰 창으로 자연광이 들어와 실내를 가득히 채워서 포근하고 여유로운 분위기가 감돌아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조용한 무드가 돋보였습니다. 조명을 켜면 분위기가 한층 더 따뜻해지는데요. 밝기가 부담스럽지 않고 은은하게 퍼져서 푹 쉬고 싶어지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거실을 지나 안쪽으로 들어가면 트윈 침대가 놓여져 있어서 성인 2명이 써도 충분히 여유 있는 사이즈였어요. 특히 침대 헤드보드 위로 이어진 간접 조명이 벽을 따라 천장까지 은은하게 퍼져서 침실 전체에 포근하고 아늑한 분위기가 감돌았어요. 그리고 룸이랑 바로 연결되는 욕실, 세면대가 두 개라서 동선이 겹칠 일도 없고 샤워실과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어서 프라이버시 면에서도 참 잘 되어 있었어요. 워터하우스 갈 때 많이들 입고 다니시던 가운도 두 벌 준비되어 있었어요. 안쪽에 작은 드레스룸도 있었고요. 어메니티도 꽤 섬세했는데 화장솜, 빗까지 다 갖춰져 있었고요. 개인적으로 이 샤워 3종 세트 정말 좋았습니다. 칫솔과 치약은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꼭 챙겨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욕조도 있었는데요. 여긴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었어요. 이건 영상 마지막 부분에 한 번에 정리해뒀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른쪽 침실은 거의 데칼코마니 수준이었어요. 구조나 구성이 비슷했고요. 화장실, 샤워실, 드레스룸, 욕조의 위치와 구조, 그리고 금고의 유무 정도가 살짝 다른 수준이었어요. 네, 여기는 미니바입니다. 기본적으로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랑 티 종류, 그리고 생수까지는 무료로 제공됩니다. 미니바는 가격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보통 호텔 미니바는 쳐다도 안 보게 되는데 맥주랑 과자 종류도 다양했고요. 어메니티에 없는 치약이랑 솔도 가격이 꽤 합리적이었어요. 이제 이 방의 하이라이트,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거실은 물론이고 모든 침실에서 바로 연결되는 구조지만 그래도 메인은 뭐니뭐니 해도 거실 테라스죠. 테라스로 나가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끝없이 펼쳐지는 바다였어요. 유리 난간 덕분에 시야도 막히지 않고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 느껴져서 와, 이게 리조트지 싶었던 순간이었어요. 테라스 중앙엔 가로 5m 정도 되는 프라이빗 미온수 풀이 자리 잡고 있어요. 시간 제약 없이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 풀 왼쪽에는 방수 소파가 있었는데요. 물놀이를 하다가 바로 나와서 젖은 채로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에요. 반대편은 1인용 소파가 두 개 놓여져 있었는데요. 햇빛 쨍쨍 바람 살랑살랑 불 때 여기 앉아서 커피 한잔하면 그냥 힐링 그 자체일 것 같았습니다. 테라스 아래쪽으로는 아난티 산책로 전망이 보이는데요. 많은 분들이 사진도 찍고 여유롭게 걸어다니는 공간이었어요. 테라스 전체가 그냥 힐링 그 자체.
자, 이제 방 구경 끝났으니 워터하우스를 보러 가볼까요? 이 워터하우스는 아난티 회원권 없이도 이용 가능한 공간인데요. 실내외 통합으로 규모도 엄청나고요. 쉽게 말하면 온천 워터파크 플러스 인피니티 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워터하우스는 펜트하우스에서 걸어서 약 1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가는 길 자체는 산책하듯 걷기 좋은 예쁜 코스인데요. 첫날의 비바람 때문에 실외 이동은 조금 어려웠어요. 다행히 지하 주차장을 통해 이동할 수 있는 통로가 있다고 해서 가봤는데 이게 또 <laughs> 엄청 헷갈립니다. 아난티 앱에서도 안내해 주기는 하는데 지하 구조 자체가 복잡해서 보고 가도 정신이 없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솔직히 지하로 오래 걷는 구조라 약간 덥기도 하고 습한 느낌도 꽤 있어서 쾌적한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 통로를 따라 나오면 바로 워터하우스가 아니라 아난티 타운이라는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비회원, 비투숙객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은 편집숍, 레스토랑, 카페, 펍 등 다양한 컨텐츠로 구성되어 있어요. 공간 자체가 이쁘게 꾸며져 있고 여유로운 바이브가 넘쳐서 날씨 좋은 날엔 진짜 사람이 많습니다. 여기서 이정표만 잘 따라가면 워터하우스에 도착합니다. 바다 위에 온천이라니, 컨셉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저희는 저녁 6시 반쯤 도착했는데요. 비도 오고 저녁 시간 직전이라 실내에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거의 체크인 하자마자 오는 분들이 많아서 여유롭게 즐기고 싶다면 식사 먼저 하고 조금 늦게 오시거나 연박이라면 체크아웃 전후 시간대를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워터하우스는 실내 공간과 실외 공간으로 나누어 있는데요. 기상악화로 언제든 폐장할 수 있다는 야외 수영장의 인피니티 풀 먼저 둘러봤습니다. 아, 진짜 수영장 자체는 정말 끝내줍니다. 위쪽엔 성인 전용 수심 1.2m 풀이 있고요. 아래쪽엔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0.9m 풀이 나뉘어져 있었는데요. 특히 성인 풀은 정말 넓고 여유로워서 사람이 많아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을 정도였어요. 비도 오고 흐린 탓에 날은 쌀쌀했지만 미온수라 물은 따뜻하게 유지되고 있었어요. 중간중간 브레이크 타임에는 자쿠지에 들어갔는데요. 따뜻하니 몸이 금방 노곤노곤해져서 컨트롤 잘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lifeguard도 곳곳에 상주 중이라 수영 못하더라도 안심하고 놀 수 있는 분위기였어요. 주변에는 썬베드랑 카바나가 있었는데 카바나는 추가 요금을 받는 듯해서 저희는 무료 썬베드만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건 몰라도 맥주 한 잔은 꼭 반드시 해보세요. 처음엔 한 잔에 19,000원이면 선 넘지 싶었는데 1+1이라는 말에 혹해서 한번 시켜봤거든요. 근데 진짜 그 맥주 한 모금에 시공간이 달라지는 느낌이었어요. 썬베드에 몸 기댄 채 눈앞에 바다 펼쳐진 풍경 보면서 시원한 바람 안주 삼아 한 모금 쭉 마시는 맥주는 정말 휴가 중에 최고의 순간이었어요. 실내에는 아난티에서 열심히 홍보하는 미디어 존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따뜻한 탕, 사우나 공간, 아이들이 놀기 좋은 얕은 풀, 그리고 간단히 끼니 해결할 수 있는 식당까지 테마도 있고 놀거리도 다양해서 몸도 풀고 피로도 풀고 은근 오래 머물게 되는 공간이더라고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내부는 제대로 찍지 못했었는데요. 다행히 아난티에서 3D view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너무 좋았던 곳 바로 노천탕인데요. 살짝 바람을 막아주는 구조 덕분에 춥지도 않고 개방감도 있는 공간이라 따뜻한 온천수에 몸을 담그고 은은한 조명 바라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한 기분이 그냥 완벽했어요. 여기가 너무 좋아서 결국 방에 있는 욕조는 손도 안 대고 이틀 연속 노천탕에 몸을 지졌습니다. 눈 오는 날 오면 진짜 레전드일 것 같았어요. 신나게 놀고 나니 그냥 곧장 기절각이었는데요. 워터하우스엔 샤워실과 탈수기까지 마련돼 있어서 물놀이 끝나고 바로 씻고 뽀송하게 정리하고 나올 수 있었어요. 열심히 놀고 나왔더니 어느새 밤이 되었는데요. 밤에 아난티타운은 낮과는 또 완전 다른 분위기더라고요. 사람도 적고 조명도 은은해서 한산하고 조용한 매력? 비만 안 왔으면 야외 테라스에서 커피나 맥주 즐기면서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많았을 것 같았어요. 워터하우스가 너무 좋아서 쉬는 여행이 아니라 노는 여행으로 강제 전환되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렇게 피곤했지만 행복한 피로였어요. 저녁은 룸서비스. 치킨 가격이 그나마 인간적이라서 시켜봤습니다. 치킨은 정말 맛있었는데요. 따뜻하고 촉촉한 순살치킨에 튀긴 꽈리고추가 살짝 곁들여져 있었는데 이 조합이 의외로 꽤 중독성 있더라고요. 가격만 착하면 밖에서도 사 먹을 정도의 맛? 휴가는 꼭 마지막 날에 날씨가 좋아지더라고요. 너무 슬프게도 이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언제 그랬냐듯이 바람은 잠잠해지고 하늘은 맑게 개고 햇살은 완벽 그 자체였습니다. 그 덕분에 둘째 날까지 폐장됐던 오너스풀이 드디어 개장했는데요. 체크아웃 전에 잠깐이라도 들러보기로 했습니다. 운영시간 이용수칙 확인 후에 약간 낯선 입장권 받고 들어갔고요. 오너스풀은 회원 전용 공간이라 확실히 워터하우스보다는 사람이 한산했습니다. 다만 수영장이 작은 편이라 엄청 쾌적하다까진 아니었어요. 워터하우스와는 입장 카운트가 별도로 적용되기 때문에 워터하우스 티켓을 다 쓴 이후에 추가 옵션 정도로 활용하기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펜트하우스에서 훨씬 가까운 위치라는 장점도 있고요. 시설은 워터하우스가 압도적이지만 맑은 날 오너스풀 풍경 하나만은 진짜 힐링이에요. 오너스풀도 키즈존이 따로 마련되어 있으니 가족여행 계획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너스풀은 짧게 즐기고 아쉬움을 가득 안고 마지막 산책을 다녀왔어요. 날씨는 정말 좋았지만 바람이 꽤 강해서 오래 걷진 못했어요. 산책로나 아난티타운은 체크아웃 후에도 이용할 수 있으니 조금 더 길게 아난티의 여운을 느껴보고 싶다면 꼭 들러보세요. 저희는 체크아웃을 프론트에서 했지만 엘리베이터 앞 주차장 로비의 키 반납만으로도 가능했어요.
이렇게 2박 3일의 아난티코브의 숙박이었어요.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지만 지금까지는 희망편이었고요. 절망편도 분명히 존재하겠죠? 5가지를 깐깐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헷갈림의 끝판왕 아난티 월드. 아난티는 뭔가 자기만의 세계관이 엄청 탄탄한 브랜드예요. 근데 문제는 그 세계관을 고객이 느끼기엔 좀 난해한 느낌이다. 두 번째, 애매한 불친절과 엉성함. 이게 뭐지 싶을 정도로 미소도 없고 약간 기대하고 상상했던 서비스와는 많이 달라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불편했던 건 예약 전에 확인할 게 있어서 문의 전화를 드렸는데 전화 드릴 때마다 동일한 문의에 대해서 다 다른 안내를 받아서 너무 혼란스러웠습니다. 우리만큼이나 직원분들도 시스템을 잘 모르시는 듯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세 번째는 디테일이 아쉬웠던 룸 컨디션. 전체적인 방 퀄리티는 괜찮았지만 몇몇 디테일은 솔직히 고급 리조트가 맞나 싶을 정도였어요. 욕조 옆에 방충망 상태는 정말 당황스러웠고요. 테라스 소파는 언제 세탁했는지 조금 의문이 들 정도였어요. 냉장고는 작고 약해서 와인, 맥주 제대로 식히려면 하루 전에는 넣어야 할 정도더라고요. 4인이 써야 하는 펜트하우스 냉장고로는 좀 작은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아이스버킷도 객실 수만큼 준비되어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얼음을 이렇게 받았답니다. 짜잔! 고급 리조트에서 멋지죠? 네 번째, 앱 주문 시도는 좋았다. 아난티에서 꼭 앱을 써야 하는 상황이 종종 생겨요. 문제는 앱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예를 들면 룸서비스 주문인데요. QR코드 인식은 잘 안 되고 앱은 또 접속이 제대로 안 돼요. <laughs> 주문 내역도 안 뜨고 주문이 들어갔는지 룸서비스가 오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서 너무 불편했어요. 결국 전화로 확인 요청하고 나서야 안심했는데 주문에만 30분, 확인까지 총 1시간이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녁 시간 한참 미뤄지고 편안히 쉬고 싶었던 황금 타임은 앱 오류랑 통화로 다 써버리게 되어 마음이 조금 힘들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주차장은 넉넉할 줄 알았죠? 밤에 잠깐 드라이브 나갔다가 돌아왔는데요. 주차장이 꽉 찼더라고요. 댈 데가 없어가지고 몇 바퀴를 돌다가 결국 통로에 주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객실 대비 주차 공간이 부족한 건지 구조가 문제인 건지 모르겠지만 아난티에서 주차 스트레스를 경험할 줄이야. 총평과 마무리를 하자면 아난티코브 펜트하우스 테라스 풀하우스에서의 2박, 좋았던 점도 아쉬웠던 점도 분명했어요. 숲과 바다로 둘러싸인 자연경관, 프라이빗한 구조, 그리고 워터하우스. 이 세 가지는 다시 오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했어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단점이 보완된다면 훨씬 더 만족스러울 것 같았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구글맵 리뷰였습니다. 안녕!